아, C코스 팔 번을 마치고 여기는 C코스 구 번 홀에 접어들었습니다. 여기는 파포의 거리는 칠십이 미터. 거기에 앞서서 unplayable 선언을 제가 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가령 공이 어디 쳐서 이런, 이런 사이로 박혔다. 이런 사이로 박혔을 때는 도저히 빼낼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뒤에서, 망 뒤에서 저 치다 보면은 두 타 가산타가 붙고, 어차피 unplayable 선언을 하면은 두 타는 가산이 되는, 저, 벌타가 있는데, 그래도 unplayable, 이런 경우에는 unplayable 선언을 하고 공을 들어서, 예, 적절한 자, 장소에다 놓고 홀컵이 가깝지 않은 거리에다가 위치에다 놓고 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치다 보면은 이런 망 사이로다가 이렇게 공이 들어가 가지고 걸려 있는 경우도 더러는 있어요. 어떤 때 이럴 때라든가 나무 가지에 걸려 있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그 현상이 이 된, 저, 저기가 되는데, 이랬을 때도 항상 unplayable 선언을 해야 됩니다. 이제 C코스 구 번 홀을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 각 홀마다 이 티박스가 있습니다. 티박스가 있는데 이 티박스가 정확하게 홀컵을 바라보고 이렇게, 에, 설치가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티박스가 경우에 따라서는 비스듬히 다른 방향으로 보고 이렇게 서 있거든요. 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방향은 본인이 스스로 티에다가 공을 놓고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알아서 치셔야지 티박스를 기준으로 해서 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 홍길동이가 쳐보겠습니다. 어, 이 타 치겠습니다. 이연신 이 타입니다. 삼 타입니다. 안 들어가고 말았네요. 홍길동 삼 타입니다.
나이스.
그렇죠? 이 그린 주변에, 저 홀컵 주변에 이렇게 지금 블록블록 튀어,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 이런 데 맞고 지금 가까운 거리인데도 안 들어갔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 좀 기교를 발휘해야 됩니다. 이 공을 정면으로 때리지 말고 약간 공을 위에서 때려 가지고 공을 약간 위에서 때려 가지고 이 구르면서 땅에 붙어서 구르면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쳐보세요. 그래야지 다른 데로 휘는 게 좀, 예, 좀 적어져요. 그렇지 않고 평상시에 같이 이런 데서도 이렇게 정면으로 치다 보면은 이 튀어나온 부분을 막고 다른 방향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아, D코스로 접어들었어요. 이제 골프장 이런 데 보면은 이 골프장 이용 안내 이런 푯말이 표시가 되어 있죠. 어, 시설을 이용, 이용할 경우에 반드시 관리인 또는 뭐 생활체육 지도자의 지시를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 시 본인의 부주의로 발생된 안전사고와 분실사고는 전적으로 책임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본 시설물, 그러니까 골프채 또는 공, 그런 게 파손될 경우에는 본인이 책임져야 한다. 파크골프장 내 음식물이나 취사도구를 반입할 수 없다. 예, 파크골프장 내에서는 반드시 파크골프 장비만을 사용해서 예, 입장을 해야 된다는 뜻이겠죠. 안 그러면은 뭐 등산화를 신는다든가 뭐 이런 걸 신었을 때는 잔디가 훼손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철저히 예, 단속하고 있습니다. 파크골프장 내에서 경기를 할 경우에는 반드시 운동화 또는 골프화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얘기죠. 이거를 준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에, C코스 구 번 홀까지 돌았기 때문에 C코스에서 어 이제 타수가 나온 거를 대충 이제 D코스에 접어들어서 이제 기록을 해 놓은 거를 정산을 해서 그 밑에다가 대충 이렇게 표시를 몇 타 몇 타 써놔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D코스를 돌고, D코스를 돌고, 어, 그 다음에 난 다음에 이제 십팔 홀 통합 타수 어, 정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쉽게, 쉽게 하기 위해서는 각 에, 조원들하고 이렇게 모여서 C코스에서의 그 타수 정산을 대충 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야만이 이제 D코스 돌고 나서 정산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단축되기 때문에 그렇게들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어, 참 경치가 좋아요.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저기 보면은 클럽하우스가 저쪽에 있고, 그 옆에 이제 우리 가평 파크골프 협회 사무실이 자리 잡고 있죠. 그 밑에는 이제, 에, 소나무와, 어, 정자가 이렇게 마련이 돼 있고 참 보기가 좋습니다. 저쪽에. 에, 이 옆에, 에, 코스 옆에 그 이 상황을 보다 보면은 예, 자전거 도로가 쫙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저기 보면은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하이킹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얼마나 멋, 멋져요. 이게 다 이렇게 참 조화가 잘 돼 있는 그런 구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가끔 시간 되시면은 이제 이 코로나가 에, 어느 정도 완화되고, 어, 좋아지시면은, 좋아지게 되면은, 에, 외지인들께서도 입장할 수 있는 날이 뭐 머지 않았다고 생각됩니다. 에, 그랬을 때, 에, 가끔 이렇게 우리 대-, 가평 구장에도 찾아오시고 여기서 라운딩도 한 번씩 해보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